오늘은 핫플 카페 가면 다들 알아본다는 다섯 가지 살펴볼 텐데요. 특히 카페 창업이나 리모델링 계획 중인 분들은 꼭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sbs 손대면 핫플 동네 멋집에서 대한민국 최고의 카페 전문가가 카페를 리모델링할 때 선택했던 이것들을 아낌없이 알려드릴 거거든요. 내 매장에 반드시 적용해야 할 다섯 가지. 안 했다간 나중에 돈 줄줄 새고 후회할지도 모르니까 꼭 끝까지 확인해 보세요. 자, 첫 번째, 벌레 잡는 기계인데요. 이 창문이 열려있는 테이크아웃 중심 카페, 주변에 식물이 아주 많은 카페 주로 보이거든요. 눈썰미 좋으신 분들은 딱 아시는 거죠. 안에만 꾸미는 게 아니라 안팎으로 날파리 한 마리까지 관리하는 곳이구나. 게다가 세스코 포충등은 본사의 데이터가 실시간 수집이 되는데요. 벌레가 언제 얼마나 잡히고 왜 이 벌레가 많아졌는지 분석 결과와 솔루션이 우리 사장님께 전달된다라는 거 꼭 확인해 보세요. 핫플 카페 가면 다들 알아보는 두 번째 공기질 관리 세트, 바로 공기청정기와 공기살균기인데요. 공간기획 전문가 유정수 대표가 카페 리모델링 할 때 선택했던 제품이죠.
여기가 테이크아웃 매장이잖아요. 대로변에서 미세먼지랑 곰팡이 포자 같은 게 유입될 수 있거든요. 공기질 케어 솔루션을 실시했습니다.
오. 오. 세스코 공기청정기는 현장의 공기질 데이터가 본사로 실시간 공유돼서 전문가들이 모니터링 가능하고요. 공기살균기는 이 공기 중에 떠다니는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까지 슉슉 관리를 해줍니다. 아, 그런데 요즘엔 그것도 있지 않나? 아니, 제가 얼마 전에 북카페를 갔는데 입구에서부터 정말 이 좋은 향이 나더라고요. 향이 어디서 나나 보니까 세스코 에어퍼퓸. 아니 아니 진짜 진짜 솔직히 에어퍼퓸 저는 알기는 자, 향기는 고객의 체류 시간, 구매율, 재방문율을 증가시켜준다는 연구 결과가 있을 정도로 보이지 않는 강력한 마케팅 무기라고 하고요. 이런 북카페는 손님들이 장시간 머무르는 경우가 많아서 향기는 물론 공기 중 바이러스 관리를 위해 공기살균기, 공기청정기까지 꼭 구비해둔다고 하네요. 그럼 공기질 관리 세트는 두 가지가 아니라 세 가지가 되겠네요. 공기살균기, 공기청정기, 마지막 에어퍼퓸. 자, 요 눈썰미 좋은 분들은 이것도 알아보신다는데요. 바로 초슬림 정수기. 세스코 정수기는 너비가 어... 뭘로 표현해야 되나? 세스코 정수기는 너비가 이 에이포 용지보다, 심지어는 이 아이패드보다도 좁은데요. 물 저장량은 많으면서도 초슬림 사이즈로 공간 활용에 좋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핫플 가면 다들 알아보는 네 번째, 곡물 발효 살균 소독제. 자, 매장 관리 진짜 잘하시는 사장님 특징 아시나요? 자, 이런 분들은 안 보이는 것까지 관리하시는데요. 이런 살균 소독제로 세균 수시로 소독하고 기름때 꼬박꼬박 닦으시고 배수구 샤워도 샥 하시는데 이걸 다 뭘로 하신다? 마이랩 제품으로 하신다. 자, 핫플 카페 가면 보인다는 그것, 마지막은 세스코 멤버스 마크인데요.
그냥 바퀴벌레 잡아준다는 거 아니야?
자, 이 마크는 세스코의 철저한 교육 시스템 아래 연 천 시간가량 교육받는 해충방제 전문가가 이것을 관리한다는 뜻이고요. 이 마크는 본사에서 교육받은 식품안전 전문가가 관련법을 빠삭하게 연구하여 업장의 주방을 꼼꼼하고 위생적으로 관리해준다는 뜻인데요. 요즘엔 배달의 민족 어플이나 네이버에 업장 이름을 검색하면 요 마크가 같이 뜨는데요. 깨끗한 업장이라는 홍보 효과도 있다는 거 다들 아시죠? 자, 세스코는 백만여 개 이상 사업장을 관리해봤기 때문에 사장님들이 해충, 위생 문제로 얼마나 이 머리를 싸매시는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장님들은 카페 창업과 리모델링 하기 전 반드시 세스코에 상담 받아보시고 미리미리 리스크를 예방하시고요. 자, 손님들께서는 요 마크를 보신다면 안심하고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은 이 중에 몇 가지를 알고 계셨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